2025년 7월 31일 뉴욕 이민법원 합법 체류 신분으로 심리에 참석한 한국인 유학생 고연수 씨. 하지만 재판이 끝난 직후 예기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ICE 요원들이 영장 없이 고 씨를 기습 체포한 것입니다. 고 씨는 이미 2023년 체류 연장을 승인받아 2025년 말까지 합법적으로 머물 수 있었지만 ICE는 이를 잘못 해석해 체류가 종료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체포된 고 씨는 사흘 뒤 루이지애나주의 ICE 구금시설로 이송됐습니다. 이에 성공회 뉴욕 교구와 뉴욕 한인 단체들은 즉각적인 석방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뉴욕 이민연대 대표는 그들은 절차를 지켰지만 이것은 정의가 아닌 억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비슷한 시기 영주권자 김태형 씨 역시 캘리포니아 공항에서 억류돼 불법 이민 교도소로 보내졌습니다. 이 같은 사례가 잇따르며 미국 내 이민자 커뮤니티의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법적 지위를 지닌 이민자까지 예외 없이 타깃이 되는 현실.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이것이 과연 정의인가요?